안녕하세요. 섬진강물티비입니다. 오늘은 만물이 소생하는 현장을 함께 하겠습니다. 진달래꽃입니다. 아, 연분홍 색깔이 너무 예뻤습니다. 어, 꽃술에는 약간의 독성이 있어가지고 그걸 떼야 되는데 그냥 다 먹었습니다. 저는. 어, 괜찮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연분홍 색깔, 이 자연의 그 아름다운 색깔을 어떻게 흉내를 내겠습니까? 정말 현장에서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냥 뭐 가슴 시원하게 아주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작년 가을에 그 터뜨렸던 진달래 씨방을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찍었습니다. 과거와 예, 현재, 미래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 참깨 씨방이 한 십분의 일 정도 되더라고요, 크기가. 이 복숭아 꽃입니다. 돌복숭아, 개복숭아, <laughs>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이 복숭아 꽃이 핀 거 보니까 무릉도원이 아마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벌나비들이 많이 찾아왔죠. 향기도 제법 있더라고요. 이 산딸기 새순인데 연초록이 예뻐가지고 잠깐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찍었습니다. 찔레꽃 잘 아시죠? 네, 찔레꽃 새순입니다. 저희들 찔레꽃 새순은 지금도 이거 따서 살짝 데쳐서 나물 해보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또 다음에 찔레 올라오면 또 먹을 수 있죠. 뭐 찔레꽃은 열매까지 해서 약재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고비과 식물입니다. 이 고사리는 지금 이제 한두 개씩 올라오고 있는데 얘는 고비 종류가 돼서 먼저 폈네요. 얼음 덩쿨은 잘 아시죠? 이게 국산 바나나 아닙니까? 이게 성장기에는 열매가 남성을 닮았다가 커서는 다 익어가서는 이제 여성을 닮은 거죠. 재밌는 그 과일입니다. 씨도 많고 약재로도 많이 쓰입니다.
개나리입니다. 아, 노란 빛깔 예쁘지 않습니까? 그 사이사이에 잎이 돋았는데 자연을 좋아합니다. 아, 환상적인 조합이네요. 그냥 힐링되고 있습니다. 도토리 나무입니다. 도토리 나무는 통상 저희들 한 육남매 정도 되죠. 떡갈나무, 신갈나무, 굴참나무, 갈참나무, 졸참나무, 상수리나무 <laughs> 많습니다. 근데 떡갈나무는 에, 잎이 가장 큽니다. 근데 그 잎을 지금 겨울 내내 보존하고 있죠. 작년 만개 열매가 그대로 살아있네요. 방부제 역할을 하는 만개 잎에 망개떡 잘 아시죠? 그 망개입니다. 뿌리는 토복용으로 아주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감태나무인데요. 철성분이 많아가지고 아마 뼈와 관절에 아주 효능이 좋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지팡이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보면 잎이, 작년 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색깔만 변했지. 그 이유는 겨울에 이게 새순이 돋아날 수 있도록 보호 역할을 해준다는군요. 아, 모성이 아주 강한 나무죠. 어, 시험에 떨어지지 말라고 이 나무 선물하면 되겠는데요. 바위가 좀 특이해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고인돌 느낌도 살짝 들고, 저는 탱크 같기도 하고요. 어, 벚꽃입니다. 이 가지가 아닌데 아주 예쁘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벌들도 지금 많이 날라왔습니다. 이 벌은 보니까 꼭 꽃가루 많이 묻혔어요. 양쪽 다리에. 벌은 꿀과 꽃가루, 프로폴리스. 아, 이거 유용한 벌이죠. 꿀은 어, 꽃에 있는 그 당분을 벌이 이렇게 먹죠. 빨아들여 가지고 그걸 소화시켜서 다시 자기 집에 가서 어, 이렇게 꿀로 토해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건 완전, 완전 식품이죠. 몸에 들어가면 백 퍼센트 소화시키는 겁니다. 그냥. 그다음에 부패되지도 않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형적으로 좀 이렇게 온화한 지역이 돼가지고 이 벚꽃나무가 완전 만개했습니다. 어, 진짜 내일 모레면 지겠는데요. 자, 이 아름다운 꽃도 지겠죠. 하무 십일홍이라고, 아, 십일을 견디지 못하고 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아주 활짝 폈습니다. 예쁘네요. 오늘의 주인공 목련화입니다. 아, 한번 보십시오. 이 자목련과 백목련의 그 색깔의 조화. 그래, 바람이 부니까 꽃잎도 좀 떨어지더라고요. 밑에 보면 많이 떨어져 있죠. 저희 촬영하는 내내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향기도 그냥 코끝을 샥샥 스쳐 어, 주면서 어, 한 몇 년은 젊어진 느낌. 아주 기분 좋게 몇 분 동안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그냥 목련화 한 곡 부르고 싶네요. <laughs> 아, 너무 멋있습니다. 현장에서 보면 정말 이 나무 밑에서 한참을 좀 서성이다가 제가 오늘 왔는데 정말 좋았습니다. 조금 가까이에서 확대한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 목련화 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유튜버가 티유비이알에게 아, 이런 호사스러움도 어, 선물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우리 유튜브 여러분, 언제나 용기 내십시오. 좋은 일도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